어, 일 네임드는 초반에 필드 몹 잡는 거니까 다들 해보셨을 거고요.
Floor technician named Zach Young called us from a nearby foundry.
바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The True Sons took over a couple months ago, but he managed to escape.
어, 어, 어.
I told him to go radio silent.
환희님은 밴시 펄스 쓰시는 건가요?
I'll try to get a hold of him while you investigate the site.
아니요, 지금은, 지금 하이브.
아, 바꾸셨네. 예, 예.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네네. 양푼째죠.
버팔로님 아까 그 일 네임드 잡을 때 그, 그 협상가 어떻던가요?
네.
징표 찍고 하니까 딜이 좀 들어가던가요?
어, 아, 너무 정신없어갖고, 그거를 잘 보지 못했는데,
아, 요번에 한번 봐주세요. 어떤, 어느 정도 이제 딜이 들어가는가.
예, 알겠습니다. 이게 같이 잡아주시니까, 이게 저 때문에 깎이는 건지, 예,
그래도 그게 데미지가 뜨는 게 보일 거예요. 내가 뜨는 거는 징표 박은 적에도 데미지 뜨니까 뭐 그냥 가끔 한 번씩 살펴보시면 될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너무 멀리 던졌나?
어,
네, 나왔습니다.
어, 잘 잡혔다. 오른쪽 클리어 됐고요.
왼쪽 줄 많습니다. 오. 와, 씨, 포격이 날라온다고?
예.
허리, 허리. 야, 이쪽으로 포격해.
오.
네, 도망갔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한,
음, 윈드 힐러 할게요. 슈맹님 앞에서 저 가방하고 저 해주시면 되고요.
네.
어, 진행 방식은 똑같습니다. 힐러는 하이브 깔아놓고 도망 다닐 거예요. 어, 버프 받으시고, 그 방패맨, 방패맨, 어, 방패병들 나올 때마다 최대한 빨리 방패병 잡아주시고, 어, 버팔로님이 징표 받고 그거 테스트 해보시고, 방패맨 잡히면, 어, 보스 그레이 백팩, 백팩이 파란불일 때 백팩 쏴서 폭파시키면 빨간불 되고요.
네.
빨간불 되면 그레이 딜 하시는데 되도록이면 헤드샷 쏘시면 딜 많이 들어갑니다. 주변에 잡몹 나오니까 잡몹 신경 쓰시고요. 그 바닥에 동그란 빨간색 원, 그 포격 뜨니까 뭐 포격 뜨면 일단 구르세요. 예, 눌러주세요.
네.
하이브 던졌습니다. 포격. 방패 가운데 맡을게요. 보스 내려오면 됩니다. 예. 예, 하나 처리.
아, 아파.
버팔로님 오른쪽 뒤에, 버팔로님 뒤에.
백팩이요.
포격, 환희님 포격.
백팩.
백팩이요.
어우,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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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뒤에 쫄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어우, 나한테만 풍선도, 이씨.
어, 고장났다. 아이씨.
뒤에 돼지 나왔습니다.
하이브가 왜 이렇게 됐지?
살려주세요. 하이브 고장났습니다.
저도 하이브 고장났습니다.
네.
어,
제가 달리겠습니다.
하이브 바닥에 깔았고요.
다음.
뒤에 돼지 조심하세요.
네. 아유.
아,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와.
백백.
어우씨. 아이고, 왜 안 돼? 바꿔야 돼.
아, 아파, 씨. 아, 통수, 공수 두 개를 나한테 한다고?
방패 나왔어요. 하이브 한번 깹니다.
아, 방패 뒤통수 못 맞추고, 씨.
백팩이요.
음.
돼지 있습니다, 뒤에.
방패 그 딜 괜찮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아, 예. 그럼 고, 그거만 찍고 하는 것만 좀 해주십시오. 그 징표 찍히면 그냥 그레이나 딴 애 쏘세요, 그냥.
백팩이요.
네.
어, 아.
아우, 갇혔어.
예, 얼마 안 남았어요. 방패병 잡으면 방패병. 예, 마지막 딜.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잠업
네,
수고하셨습니다.
처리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응? 아저씨, 여기서 뭐해요? 퓨즈 윈드 하나 먹었고요. 조잼님 드셨네요. 조잼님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환희님 계신 곳으로.
어딘지 아시죠?
네. 어?
그러면 밖에 와이파이 안 해보신 분 한번, 한 분 저기 환희님 계실 건가요?
저랑 환희님 두 명이서 하고 있어요.
아, 뭐.
어, 한 분 들어오시고 다른 분 한 분 데리고 가세요.
아니, 조젠 일로 와보세요.
밖에서 하는 거.
하고 이쪽 한번 보세요.
어디로요? 저쪽.
나머지는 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보통 요 와이파이 기기가 네 개가 있거든요.
네.
여기 하나, 저 앞쪽에 하나, 그 다음에 저기 슈맹님 쪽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총 네 개가 있어요. 네 개 중에 하나가
요 안에 들어오면 요게 와이파이 기기예요. 요거를 동작시키면 밖에 대기하고 있는 사람 와이파이 기기에서 그 퓨즈 하나 뚝 떨어지고 그 퓨즈를 가져와서 요거 돌리면 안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서
그러면 저기 셔터가 열려요.
동작을 시-,
이거 눌러보세요, 상호작용. 유진님. 예. 아, 그냥 누르시면 돼요, 그거는.
아니요.
예, 예. 와이파이 돌립니다 하고 돌리면 돼요.
음, 이쪽에 없습니다.
예, 그럼 저기서 잡았고요.
조제님,
이쪽으로 와서 줄 서시면 돼요, 이제. 수류탄 투척 준비.
아, 요거는 조제님 이거 상호작용해서 가져갔어요.
수류탄은 고폭 수류탄입니다. 기본 수류탄 터지는 거.
저렇게 파란 게 네 개 중에 하나가 떠요.
그리고, 예. 또 창 밖에 보시면은 열쇠 가방 보이죠? 열쇠 가방이 열려 있으면은 먹은 거예요.
네네.
안 가셔도 돼요.
요걸로 돌리시면 돼요, 조제님.
예.
조제님, 요거, 여기. 네, 이렇게요.
예, 누르겠습니다.
네.
네.
열쇠 던지세요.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열쇠 가방 닫혀 있으신 분만 가서 드시면 됩니다.
네.
아, 아까 먹었잖아.
응? 슈맹님 이번 주 안 하셨어요?
아, 혹시나 해서요.
아. <laughs> 음. 예, 용광로실 들어가겠습니다.
네.
일 번 대기요.
이 번 대기요.
저 삼 번 대기요.
선생님 카운트 해주세요.
네.
자, 누름 퓨즈 설치합니다.
네.
네, 설치했습니다.
예, 삼, 이, 일.
Hey, Kelso, this is Z. <laughs> Did you see that train?
The one with the cannons? Yeah, I see it. You know where it's headed?